여기서 궁으로 스르륵 착착 스르륵 착착. 윤 죽어주세요. 네. 크레스트 님도요. 지렸다. 이거는 얘만 나오면은 다 필요 없어요. 다 끝나 그냥.
Everybody sing that shit.
여러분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모르토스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플레이 영상을 올리게 되는 거는 아마 처음이죠? 네. 아, 뭐야. 니가 글로 갈 거야? 아, 내가 다크 가야 되는데. 에이씨, 제가 먼저 가네요. 여러분들 저 말록 스킨입니다. 개간지나죠? 약간 다크윙. 이제 핵간지. 와, 말록은 뭘 해도 깐지인 것 같아. 자, 핵간지, 핵간지. 인정? 인정. 일단 이 모르토스라는 영웅은, 네, 딜탱 전사입니다. 딜탱 전사고요. 상대가 이제, 할아버지 있고, 메이나 있고, 맞네. 원래, 뭐지? 직역으로 하면은, 아곤, 뭐 이런 이들이었는데, 한국 서버에서 나올 영웅 이름들이 바뀌었어요. 이그니스. 원래 얘도 내가 알기로 모르토스가 아닌 걸로 아는데. 갱하쩌연뿌 지나갈게요. 따라다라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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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아야, 아프지 않네? 지금 윤 올라오거든? 죽어. 죽였죠? 이 모르토스라는 영웅은 말이죠, 여러분들. 1tier예요. 1tier. Tier가 뭐냐고 굉장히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tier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순위를 의미해요. 순위. 1순위란 소리야, 1순위. 무슨 소린지 알겠습니까? 1순위라고, 1순위. 뭐야, 50 왔다. 어허. 어허, 건방지구나. 어허, 나도 건방졌다. 미안하다. 우리 화해하자. Nice. 우리 크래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따란 따란 따란. 집 갔다 오자. 궁이 이제 도약을 해서 저기 기습을 하고 데미지 주고 그리고 지속 피해주는 게 또 궁인데, 일단은 요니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모르토스는 갱 위주로 좀 다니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1번 스킬에 슬로우가 묻어있습니다. 90초 슬로우가 묻어있어서 갱이나 이런 거 굉장히 효율적으로 좋거든요. 효율적이고. 미드 한번 찔러볼게요. 50도 있으니까. 미드 한번 찔러볼게. 아, 너무 푸시한다. 이러면은 뭐 찔러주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그냥 가면 되죠. 이거 지금 50 봤죠? 가자, 친구들. 꺾어요. 뭐야. 얘 왜 절로 가냐? 일로와. 점프! 내려 찍고, 평타, 도망가게 냅둬, 그냥. 야, 덕분에 우리 크릭시 살아버렸다. 크릭시 살았어. <clears throat> 친구야, bottom 막아야 되지 않겠니? 제가 갈게요. Bottom은 내가 가도록 할게요. 원래 내가 솔라인이라서 bottom 가는 게 맞는데, bottom 막을게요, 저는. 지금 보면 벌써 저는 2kill 1death, 벌써 지금 3kill 중에서 2kill가량, 네, 모든 킬을 관여를 했죠. 거의 참견쟁이 오지랖 개쩔죠? 그렇습니다. 그런 캐릭터예요, 그냥. 네, 그런 캐릭터예요. 그냥 그런 캐릭터. 평타, 평타. 뭔가 근데 생긴 것도 좀 깐진하게 생겼어. 칼도 엄청 크고 약간 리치킹 같이 생겼잖아. 타워 거의 다 깼네요, 벌써. 뚝배기? 어머, 말로 보네. 하지만 궁이 있기 때문에 네, 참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미드 갈게요. 저 친구 돌아왔으니까. 여기서, 아, 반랑자 아직 못 산다. 저, 나왔다. 뚝배기? 뭐야. 와, 저걸 못 잡아? 잡을게, 그냥. 아! 초단 나 왜 눌렀냐? 못 잡을 것 같다라는 그런 압박감에 정말 많이 시달린 것 같아요, 제가. 정신적인 충격을 받지 않기 위해서 처단을 썼는데 잡았네요. 개셉니다, 진짜로. 그냥 여러 방면에서 개뚜까 팹니다, 애들 다. 올마르? 그딴 일 여기선 필요 없어요. 이 친구가 나온 시점에서 올마르 그런 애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조합을 볼게요. 네, 조합 보면은 답 나오죠? 바로 성기사의 방패 갑니다. 떠러더러던 뜬.
가나요? 응, 별똥별 소원 빌었고요. 이번 판 이기게 해달라는 소원을 한번 빌었습니다. 지금 이제 제 이름 외워야겠다. 이그니스. 이그니스 제가 좀 쫄았어, 많이. 쫄아서 간다. 안녕. 많이 쫄았어, 저 친구가. 나한테 지금 나한테 죽고 나서 좀 많이 시달리는 것 같아요. 가자. 그래서 강철갑 하나 더 사고, 윤 오거든? 죽어. 도망갈 수가 없어요, 저한테는. 네, 저한테는 도망갈 수가 없을 뿐더러. 내려찍기. 죽어라, 비비기. 지린다, 지려. 거의 뭐, 명품, 이 정도면 거의 뭐, 루이 까또즈급? 루이 까또즈급 명품 플레이였다. 야, 6kill, 6kill 1어시네, no death에. 굉장히 괜찮은데? 지나갑니다. 미니언님 일로 오세요. 아, 저 미니언님 뭐 하세요? 트롤? 아, 뭐야. 아, 잠 망했는데? 나 어떡하냐? 지나갑니다. 나 미니언 온 줄 알았어. 나 때리네. 아, 계열 맞네. 아, 나 미니언 온 줄 알았는데 나 때리네요. 너무 아픈 것. 너무나 아픈 것. 아, 1death 했어요. 모르고. 아, 가문의 수치다. 이거는. 지금 10kill 중에 6kill을 제가 했네요. 개좋구연? 뭐야. 뭐가 날라갔죠? 중국어로 뭐라 뭐라 하는데 뭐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我是韩国人. 나나나나나나나. 아유, 죽었네. 허허, 친구들 죽으면 안 돼, 임마. 어허, 우리 50씨까지 죽어버렸죠? 이러면 어떻게 된다? 간다. 영웅이 되러. 영웅이 한번 돼볼까요? 영웅이 한번 돼볼까요? 미안. 안 될게, 그냥. 포기할게. 하지만 두 마리를 잡았다는 거. 이득적인 이득이었다. 개이득이었다. 아, 근데 우리 팀이 두 명 죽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방금 거기 말로 궁까지 딱 그냥 중앙에서 했으면 2대5 아마 이겼을 거예요. 근데 아쉽게 졌네요. 얘들아, 잘리지 마라. 친구들.
친구들 죽지마 라고 한국말로 침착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이렇게 하면은, 예, 우리 친구들 중국어로 침착해, 우린 이길 수 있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고, 말록은 죽을 위기에 처해 있고요. 하지만 잡았고요. 여기서 궁으로 스르륵 착착 스르륵 착착 윤 죽어주세요. 네, 크레스트 님도요. 지렸다. 이거는 얘만 나오면은 다 필요 없어요. 다 끝나 그냥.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그냥 혼자 들어가서 트리플 슬레이 트르륵 하는 거 공각이 개 지렸고요. 네, 좋습니다. 아, 이 캐릭터 진짜 재밌어. 근데 얘 개 재밌어. 일단 여기서 템이 좀 애매하네. 이건 근데 도끼 가긴 좀 애매한데. 아, 도끼 가줄까? 그냥 얼각 가자 이거. 도끼 말고 얼각 가자. 도끼는 좋긴 한데 도끼는 이제 원딜러나 그런 애들이 많으면 좋거든요. 왜냐면 잡기가 수월해. 이 1번 스킬을 써도 계속해서 추노나 그런 거 되고 도망 못 가게 할 수 있거든. 근데 상대 지금 탱도, 아, 탱이란다. 뭐 50도 있고 하니까 그냥 얼갑 가고. 아, 맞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성기사 방패 가려고 이거 템 올린 거 아니었나? 뭐지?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 가봅시다. 네. 뭐 그런 거 중요하겠습니까? 일로와. 죽어볼까요? 죽어볼까요? 처단. 죽어볼까? 너도 죽어볼까요? 탱도 한번 죽어볼까요? 탱. 우리 메이나 한번 죽어볼까요? 우리 크레스트도 한번 죽어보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너도 한번 죽어볼래? 아야, 미안. 지렸다. 그냥 이건 미친 캐릭 중 하나. 1tier라는 게 여러분들 이제 체감이 되시나요? 1tier라는 말이 1tier. Tier, 어떻게 보면은 AUS 게임의 용어 같은 거죠. 물론 AUS뿐만이 아니고 다른 게임에도 많이 쓰긴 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티어란 등급 같은 거를 의미해요. 순위, 1순위, 2순위, 3순위 그런 거를 티어라고 칭합니다. 다크 먹었네? 이거 끊자. 도중에 중간에. 따라다다딴. 좋아요. 성기사 나왔어요. 여기다 마지막으로 분노 갈까? 아니다, 잠깐만. 마지막이 아니구나, 아직. 생각해보니까 아직 마지막이 아니었어.
대기. 뭐야, 나 부시도 안 있었구나. 어머, 들어와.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찌릿, 찌릿, 찌릿. 다이브 보내, 다이브 보내. 나나나나나나. 보셨습니까? 이렇게 강합니다. 뚜루뚜뚜, 뚜루뚜뚜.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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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여기서 그냥 부활의 갑 가자. 좀비 모드로 해가지고. 아니다. 도끼 가겠다. 도망가지 못하게. 널 내 것으로 만들겠어. 널 내 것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타워 밀어볼까요? 빵빵빵 빵빵 빠라빵빵빵빵 빠라방 죽어라. 빠라바라빵빵빵빵빵 빵빵빵빵 빵빵빵 빠라빵빵빵빵 빠라방 빵빵 빠라바 미안해. 빵빵빵 빵빵빵빵빵빵빵 빠라방 빵빵 빠라바라빵빵. 여러분들 보셨나요? 네. 이 캐릭터 정말 좋습니다. 괜히 1tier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모르토스. 네. 프로토스 말고 모르토스죠. 네. 프로토스 말고 모르토스. 네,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으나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캐릭 중 하나입니다. 제가 아끼는 캐릭 중 하나예요. 네, 그러면은 딜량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했고, 저는 딜량을 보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딜량 나와라. 야, 딜량 2등이죠? 크릭시. 하지만 뭐 저는 뭐 맞을 거 다 맞고 딜량 넣을 거 다 넣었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을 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해볼까요?